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4절입니다. 혼인잔치 비유입니다. 천국의 혼인잔치 비유예요. 요한계시록에서 혼인잔치 보셨죠? 연결되는 말씀입니다. 천국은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습니다. 천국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혼인잔치입니다. 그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게 구원이에요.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하면 구원받지 못하는 겁니다. 하나님은 천사들을 보내요. 혹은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요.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초청했습니다. 그 청첩장에 이름을 적어 누구누구님 이 혼인식에 와주세요 하죠. 그렇게 초청했는데 혼인잔치에 오기를 싫어하는 거예요. 또 종들을 또 보내요. 또 청했어요. 이번에는 자세하게 이번 혼인잔치에 많은 음식을 준비했으니 와서 먹고 즐기라고, 그 혼인잔치에 꼭 오세요 라고 했어요. 근데 돌아보지도 않는 거예요. 어떤 사람은 자기 밭으로 밭일을 하러 가고, 또 어떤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돈 벌러 가고, 뭐 결혼한 사람은 또 결혼해서 즐긴다고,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거예요. 6절에 보면 그 남은 자들은, 그 다른 사람들은 아예 종들을 잡아서 모욕하고 죽였답니다. 앞에 그 포도원 비유에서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맡겼는데 이제 나중에 그 열매를 이제 받으려고 종들을 보내니까 그 종들을 죽인 거 있죠. 아들까지도 죽인 거 있죠. 그 스토리와 연결됩니다. 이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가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이 임금이 보낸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였다는 거예요.
나 이거 계속 예루살렘의 대제사장들, 바리새인들, 서기관들, 장로들 이런 사람을 대상으로 지금 하시는 말씀이라 보시면 돼요. 이 남은 자들, 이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는 이 사람들 제일 못된 사람들이죠. 이 사람들이 바로 대제사장들, 장로들, 바리새인들이에요. 7절에 보면 이 혼인잔치에 혼주되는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, 그 제일 못된 그 자들을 진멸한 거예요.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고발하고 판결하고 죽인 이 살인자들, 아버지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으신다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예수님을 죽였던 그 예루살렘이 불살라진 거 아시죠? 8절에 이에 종들에게 또 이제 말씀해요. 혼인잔치는 준비되었다. 혼인잔치가 준비되었다. 이거요. 준비될 것도 아니고 준비되었다는 겁니다. 성도님들. 요한계시록 뒤에 혼인잔치 나오는데 혼인잔치가 준비될 거다 아니고 혼인잔치는 이미 준비되었습니다. 지금 혼인잔치가 준비되었고 지금 믿음으로 사는 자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거예요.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이 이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아놓고 오지 않고 또 어떤 이들은 이 혼인잔치를 욕하면서 보낸 종들을 잡아 죽이는, 그들은 혼인잔치에 합당하지 않죠. 그래서 이 임금이 하는 말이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하라. 그러니까 아무나 혼인잔치에 청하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종들이 이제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데 모두 데려온 겁니다. 그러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합니다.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합니다. 이거 신약의 교회가 연상되지 않나요? 구약과 달리 신약은 이스라엘 혈통 이것도 아니에요. 예루살렘 도시 성전 이것도 아니죠. 이민족 전민족, 이 나라 저 나라, 악한 자 선한 자, 야가 이 복음이 모든 자에게 전해지고 교회 안에 들어온 사람들 보세요. 아무나 들어와 있죠.
하나님이 사람 차별하지 않고 다 혼인잔치에 교회에 오게 한 겁니다. 그들은 아이고 나 같은 사람을 혼인잔치에 부르다니 하고서 이제 혼인잔치에 손님이 가득해요. 근데 이제 혼주가 되는 임금, 우리 하나님이 그 이제 혼인잔치 온 사람들을 보러 혼인잔치에 들어가 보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봤다 이야기입니다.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. 12절에 보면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에 들어왔느냐 하고 따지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더래요. 임금이 종들에게 말하기를 이 사람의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던져버려라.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고 합니다. 혼인잔치가 천국이라 하면 어두운 데 이를 갈며 슬피 우는 데가 어디겠습니까? 지옥이죠. 지옥에 던져진다는 겁니다. 보세요. 혼인잔치에 들어왔는데, 혼인잔치에 있는데 지옥에 떨어지는 사람입니다. 교회를 다녀도 구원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. 목사고 장로고 집사고 할 거 없이 구원 이룰 수 있습니다. 교회 생활 잘 하다가도 한 방에 훅 갈 수 있습니다. 왜냐? 예복을 입지 않았다 합니다. 요한계시록에서 그 예복이 무슨 예복이던가요? 행위의 예복입니다. 앞에 마태복음 7장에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 가는 게 아니라죠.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가던가요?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입니다. 이 예복은 행함의 예복입니다. 말로만 믿습니다 하는 게 아니고요. 그런 사람은 말로는 아이고 가죠 했는데 혼인잔치에 안 가는 거예요. 혹은 혼인잔치에 들어간 것 같으나 있잖아요. 그 혼인식에 가려면 옷도 좋은 거 입고 꾸며야죠. 어떤 식당은 뭐 반바지 입으면 안 되고 슬리퍼 신으면 안 되고 뭐 옷 입은 것도 따진다 그러죠. 그러니까 하나님의 혼인잔치에 들어가는데 그 맞는 그런 예복이 있어야죠. 예복, 그 맞는 믿음의 모습이 있어야죠. 어떤 특정 행위를 말할 수는 없으나 믿음의 행위의 모습이 있어야죠. 근데 그게 없다 이야기입니다. 없는 걸 두고 임금이 어두운 데 내 던지라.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합니다. 교회 다녀도 예복을 입지 않으면 슬피 울며 지옥에 떨어집니다. 지금 우리가 이래 살아있으니까 이런 이야기가 남의 일 같죠? 있죠. 시간 빨리 가고요. 죽음을 앞두는 우리 어른들, 이 노인들 젊었을 때 다 본인들은 뭐 영생하리라 생각했을 겁니다. 근데 벌써 나이 먹고 뭐 죽음을 앞두고 있죠. 다 죽어요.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오시거든요. 언제 오실지, 오시면 끝입니다. 정말 이 사람들이 어리석고 악한 게 희한하게 늙으면 늙을수록 자기가 안 죽는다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더 자기 재산에 돈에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보느냐 여기에 더 거기에 빠져 있어요. 정말 사람들이 어리석습니다. 혼인잔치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. 교회요, 교회. 그렇죠? 교회 안에 별 사람 다 있죠. 그런데 이 교회 안에 언젠가 하나님 아버지가 예복 입은 자를 따지십니다. 지금은 우리가 예복을 입든 안 입든 교회 안에 다 있죠. 다 들어와 웅성웅성해요. 그러나 진짜 혼인잔치의 그 본 기쁨은 예복을 입은 사람만 가집니다. 그러지 않은 사람은 다 지옥에 떨어집니다. 14절이 결론이에요. 청함을 받은 자는 택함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. 우리는 다 청함을 받았죠. 어떤 사람은 청함을 받고도 교회 안 온 사람이 있거든요. 그리고 우리는 청함을 받았어요. 앞에 1번 순위로 청함을 받았거나 아니면 2번 순위로 뭐 이 사람 저 사람 사거리에서 그냥 복음을 그냥 전하는 사람 의해서 그 복음을 듣고서 교회에 왔거나, 야가 우리는 청함을 받았어요. 그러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. 이 택함이 뭐겠습니까? 예복입니다. 예복. 예복을 입었느냐 묻습니다. 교회 다니느냐 이런 게 아니고요. 예복을 입었느냐, 이게 관건입니다. 제가 교회 처음 온 분은 아이고 오세요 하고 뭐 별거 안 따지는 거 아시죠? 그러나 교회 좀 된 분은 제가 하나하나 따지죠. 그러면 그런 분들 좀 불편해해요. 특히 남자들은 속이 어두워가지고 이 말씀을 잘 못 알아들어요. 그래서 예복을 입는다는 걸 잘 몰라요. 이 말씀을 듣는 남자들은 정신 딱 차리세요.
정말 이 시대가 참 슬픈 시대입니다. 우리 남자들, 나이 들어간 남자들 정말 바보 되어가고 이 모르니까 악해져요. 청함 받은 자는 많은데 택함 입은 자는 적답니다. 이 교회는 우리가 목사가 되고 장로, 집사, 목자 또 총무도 되고 예 되는 이게 형식적이지 않고 정말 택함을 입을 만한 예복, 그런 입은 사람이 교회 일꾼이 되어 교회가 교회답도록 합시다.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주의 말씀을 읽고 더 싸우니 말씀 잘 배워 택함 입은 자가 되게 해주세요. 말씀대로 살아내요. 믿음의 예복을 입고 예수님 오실 때 예수님 맞이하게 해주세요. 오늘도 주의 모든 성도들을 주께서 보호하시고 구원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